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식용유 안 갖고 왔다.
엄청 추워요. <laughs> 음. 안녕하세요. <laughs> 봉, 필. <laughs> 오늘 캠핑장 도착했고 봄이야, 쉬하는 거야? 오늘 진짜 추운데요? 어제 비 왔고 오늘 비 안 오고 내일 <laughs> 영하 팔 도. 봄이는 좀 풀어놓고 자유롭게 있을게요. 요 공간을 다 우리만 쓸 수 있거든요. 오늘은 추우니까 난로를 가져왔어. <laughs> 바람 진짜 많이 불어요. 진짜 추울 것 같아. 오늘 허브쉘터 가지고 왔고 야전 침대에서 잘 거예요. 원래 팩을 바람이 안 불면 잘 안 박거든요. 귀찮아서. 근데 오늘은 다 박아야 돼요. 바람이 십이까지인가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박아야 돼.
혼자 쉬는 거예요?
네.
일행 없으세요?
네?
일행, 일행이 없냐고요?
아, 혼자 다녀요.
예?
혼자 다녀요.
아유, 대단하시네.
아. 엄마 간다. 안녕. 봄이야. 안녕.
봄이야, 자꾸 어디 가? 어? 안녕. 안녕, 잘 있어. <laughs> 너 자꾸 어디 가? 엄마 몰래 자꾸 멀리 갈 거야? 여기서 기다려야 돼. 알았어? 이? 우와. 우와. 텐트를 설치하기엔 약간 좀 작아요. 조금. 그래서 그냥 저기에다가 깔아야 될 것 같아. 엄청 추워요. <laughs> 진짜 볼 빨개졌어. 너무 추워. 겨울은 앞으로 어떻게 다녀요? <laughs> 아무도 없거든요, 여기. 양옆에랑 앞뒤랑. 아니, 캠핑장에 아예 사람이 없어요. <laughs> 막 뛰어다녀. 진짜 신나는가 봐. <laughs> 진짜 무거운데 이게 튼튼해요, 확실히 진짜로. 그리고 이 누웠을 때 이 천에 대한 텐션이 이게 더 단단해. 다른 거 제가 박람회 가서 다 누워봤는데 누우니까 확실히 좀 처지거든요? 근데 얘네 진짜 단단해. 그래서 그냥 쓰고 있어요, 무거운데도. <laughs> 됐다. 아, 이것도 진짜 잘해요, 이제는. 옛날에 진짜 힘들어서 안 됐거든? 이제는 돼. 봄이야, 왜? 뭐 먹고 싶어? 뭐 뽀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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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추워. <laughs> 엄청 찡찡대요. 그냥 저 혼자 캠핑 갈 때는 괜찮았거든요. 근데 촬영을 하면서 이걸 하니까 제가 보미한테 신경을 잘 많이 못 써줘요. 이걸 설치하고 촬영하고 하면서 잘, 잘 신경을 못 써준단 말이에요. 얘가 자기한테 관심 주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제가 관심을 안 주니까 찡찡대요, 엄청.
이거 박람회 가서 샀어. <laughs> 봄이야, 나와줄래? 화로대 샀어. 근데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이거 장작을 계속 못 댈 것 같은데요? 바람이 엄청 불어요, 지금. 엄청 추워요. <laughs> 손이 다 얼었어. 오늘 진짜 추워. 오늘 첫 한파? 첫 한파는 아니고. 아무튼 춥다. 바람이 많이 불어서 추워요. 오늘 저녁은 우대갈비 구워 먹을 거예요. <laughs> 아니, 바람이 너무 불어서 고기가 잘 익질 않아요. 옆으로 이렇게 불이 있으니까 잘 익질 않아. 몸이 추워갖고 여기 들어가서 얼굴 나오지도 않아. <laughs> 핫팩 안에 넣어줬거든요? 핫팩 넣어주고 몸에다가 붙이는 핫팩 붙여주고. 근데 추운가 봐. 이젠 추워졌어. 진짜 겨울이야. 어, 내일 아침에 엄청 추울 것 같은데? 내일 아침에 영하 팔 도래요. <laughs> 어떡하지? 내일 아침엔 진짜 간단히 먹고 그냥 갈 거야.
아, 근데 식용유 안 갖고 왔다.
그냥 야채 볶음. 도망쳐야겠어. 탄 거 아니야 이거? 탄 거 아니야? 아, 탔네. 먹어볼까? 안 탄 거 먼저? 음.
안에 안 익었어. 소야 돼지야? 우대갈비가 찾아보니까 소고기야. 먹어도 될 것 같아. 조금 익어도. 근데 겉엔 타는데 속인 안 익은 것 같아. 음. 음. 속이 너무 레어야. 근데 맛있긴 맛있다. 음. 좀만 더 구워야겠다. 음. 숯에 떨어졌어. 뭐야? 뼈다귀나 뜯어야겠다. 음. 음. 엄청 맛있네? 우대갈비 처음 먹어봐요. 음. 좀 익었어. 맛있어. 근데 맛있는데 너무 추워. 음, 추워. 우와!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뭐 화롯대를 쓰면 안 될 것 같아요. 불씨들이 조금씩 막 날리거든? 근데 좀 위험한데? 이것만 얼른 먹고 정리할게요. 어, 뜨거워. 바람 엄청 많이 불다. 이거 불씨 날리는 거 보이죠? 위험해. 정리하고 안으로 들어갈게요. 아, 진짜 너무 춥다. 난로 먼저 빨리 틀고. 봄이 추울 것 같아서 팬히터 여기 앞에다 켜놨거든요? 그때 얼굴이 좀 나왔어. <laughs> 좀 따뜻한가 봐. 어, 입김 난다. 보여요? 엄청 추워. 온도계 갖고 왔는데? 몇 도인지 볼까 지금?
칠 점 오 도. 기름이 오래된 건데 찾아보니까 오래된 것도 써도 된다고 하긴 하는데 하, 한번 써볼게요. 괜찮은지. 근데 팬히터는 쓰면 안 된대요. 아, 얘를 미리 적셔놨어야 되는데. 기름 다 묻었다. 봄이야, 따뜻해? 아이고, 추웠지? <laughs> 바람이 불고 막 불씨가 날리니까 무서워서 잘 못 먹었어요. 고기도 다 안 익고 타고. <laughs> 그래서 우대갈비랑 사실 이 불닭이랑 같이 먹으려고 사왔단 말이에요. 저녁은 이거밖에 없어. 여기에 이게 끓을지 모르겠네. 꺼내기 귀찮아서 안 했단 말이에요. 근데 물이 너무 안 끓어. 봄이는 이제 안 추워요. 그래서 옷도 벗었어. <laughs> 얘 진짜 개복치야. 추위 진짜 많이 타고 더위도 진짜 많이 타고. 그래도 간간히 봄이 데리고 올 테니까 <laughs> 너무 서운해하지 말아요. <laughs> 맛있게 먹겠습니다. <laughs> 음. 음. 원래 엽떡도 오리지널로 먹었는데 이제는 착한 맛? 그걸로 먹어야 돼. 안 그러면 다음날 출근 못해. <laughs> 똥 진짜 많이 나와. 음. 따뜻해졌어. 이십 도예요. 음. 음. 이거 봐. 몇 번 먹으면 진짜 없어. 그래서 볶음면 두 개씩 먹어요. 살은 십 대, 이십 대 때 진짜 말랐었어요. 진짜 말라서 제 교복을 빌려 입을 사람이 없을 정도로 제일 말랐었고, 그래서 삼십 대 들어서만 조금 살이 쪘거든요. 근데도 지금 잘 안 먹으면 금방 빠져요. 저희 아빠가 살이 아예 안 쪄. 진짜 말랐어요. 아직도 많이 먹는데도. 체질인가 봐. 근데 많이 먹으면 쪄요. 찌는데 또 금세 식습관을 좀 줄이면은 금세 또 빠져요. 그래서 약간 유지가 되는 편? 다 먹었다.
왜 이렇게 불이 약하지? 아니, 이게 불이 엄청 약해. 보면 그래도 기름이 이만큼 있거든요? 근데 엄청 약해, 불이. 왜 이렇게 약하지? 어제 물 조금 남은 거 밖에다 내다 놨거든요? 진짜 영한가 싶어서 얼었어. 보여요? 얼었어, 진짜로. <laughs> 진짜 추워요, 밖에. 잠깐 문 열었는데. 아, 아침은 그 계란 스크램블 해가지고 먹으려고 간단하게 가져왔거든요. 계란이랑 야채를 썰었어요, 집에서. 야채 넣고 간단하게 해서 먹고 얼른 철수하고 나갈게요. 하, 너무 무섭다, 진짜로. <laughs> 아, 근데 식용유 안 갖고 왔다. 맙소사. 식용유를 안 갖고 와서 다 탔어. <sighs> 계란을 못 넣겠어요. 계란을 넣으면은 다 타서 더 못 먹을 것 같아. 그냥 얘만 먹을까 봐. <laughs> 근데 맛있다. 소금이랑 아무것도 안 뿌렸거든요? 근데 스팸이 짜니까 간이 딱 돼. <laughs> 그냥 야채 볶음. 애호박이랑 양파랑 스팸.
다 먹었다. 봄이야, 춥지? 얼른 준비하고 집에 가자. 알았지? <laughs> 어제 고기를 여기다 구웠더니 다 그을러버렸어. 아, 너무 추워요, 지금. 지금 몇 도냐면 영하 오 도. 얘는 왜 자꾸 빠지는지 모르겠어. 진짜 잘 빠져요, 이거. 어떻게 하면 안 빠질 수 있을까? 아니, 저 원래 텐트도 진짜 각 잡아서 접거든요? 근데 지금 너무 추워서 안 되겠어. 각 잡을 시간이 없어. 얼른 하고 얼른 집에 갈 거예요. 아니, 이거 각 잡았을 때는 폴대랑도 되게 자유, 여유롭게 들어갔거든요? 근데 막 쑤셔 넣으니까 확실히 이게 좀 잘 안 들어가. 봄이야, 거기 있어? 봄이가 엄청 찡찡대요, 지금. <laughs> 봄이 차 안에 넣어놨거든요? 봄이야. 봄이야, 거기 있어. 너무 추워해서 차에 히터 놓고 히터 켜고 거기 너 기다리고 있어. 문 닫아놨어요. 봄이야, 기다리고 있어? 알았지? 이게 밖에 있어서 많이 안 뜨겁다. 계속 켜놨거든요. 얘 태우려고? 아, 바람 불어.
끝! 다 했어요. 진짜 추워. 오늘 첫 한파? 아무튼 너무 추웠어요. 첫 영하였는데 너무 추웠고 앞으로 동계 캠핑 잘 할 수 있을까? <laughs> 오늘 너무 크게 데였어. 진짜 너무 추워서 입도 얼었어요, 지금. <laughs> 오늘은 이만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꼭 만나요. 나 추워도 캠핑 갈 수 있겠지? <laughs> 꼭 만나. <laughs> 안녕. 봉길. 안녕.